지금 제 손이 떨려서 타자를 치기 힘들 정도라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고요? 가요계의 판도를 뒤흔들다 못해 아예 뒤집어버릴 엄청난 핵폭탄급 소식이 터졌기 때문입니다. 그냥 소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설의 시작이자 우리 강문경 가수가 트로트의 황제로 등극하는 대서사시의 서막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 평화롭던 점심시간을 뒤흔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도로교통공단 티비엔 교통방송 유튜브 채널 김유진, 양상국의 열두 시에 만나요에 우리 강문경 가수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영원한 멘토 서주경 대표님이 출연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안부나 묻고 끝날 줄 알았던 인터뷰가 아니었습니다. 서 대표님의 입에서 나온 말 한마디 한마디가 팬들의 고막을 강타하고 심장을 요동치게 만들었습니다. 서주경 대표님은 향후 계획을 묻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콘서트를 서울로 시작해서 내년 오월까지 전국 투어 들어가요. 그래서 그것도 기획 연출해야 되니까 정신없이 바쁘고요. 강문경 신곡 준비도 시켜야 되고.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이 짧은 문장에 담긴 엄청난 함의를 눈치채셨나요? 이것은 단순한 스케줄 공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강문경 시대의 공식 선포입니다. 내년 오월까지라니요. 이건 상상조차 하지 못한 역대급 스케일입니다. 현재 공개된 서울, 울산, 광주, 전주, 대구, 제주, 부산, 수원. 이 도시들만으로도 이미 대한민국은 강문경 열풍인데 내년 봄꽃이 필 때까지 이 뜨거운 축제가 계속된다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 티켓을 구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며 눈물 흘리던 수많은 사랑님들에게 기적 같은 기회가 열렸다는 뜻입니다. 서 대표님의 내년 오월까지 라는 발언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숨겨진 지역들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다는 그야말로 심장이 멎을 듯한 스포일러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동네에 강문경 가수가 뜰 수 있습니다. 아니, 뜰 것입니다. 서울 공연 전석 매진이라는 신화를 쓴 그 에너지가 이제 한반도 전체를 뒤덮을 기세입니다. 서주경 대표님이 기획 및 연출하느라 정신이 없다라고 하신 말씀은 이 투어가 단순히 노래 몇 곡 부르고 끝나는 행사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마젠타 감성이라는 신비롭고 웅장한 색채, 그리고 팬들과 영혼을 교감하는 뽕신의 강림. 우리는 지금껏 보지 못한, 어쩌면 다시는 없을 블록버스터급 명품 공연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소식의 하이라이트, 심장을 가장 쫄깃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이미 강문경 가수가 이번 콘서트에서 거장들이 참여한 신곡 세 곡을 최초 공개한다는 사실에 밤잠을 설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서주경 대표님의 입에서 신곡 준비도 시켜야 되고 라는 말이 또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콘서트에서 공개할 세 곡 외에 또 다른 신곡 작업이 물밑에서 치열하게 진행 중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노래 한 곡 발표하기도 힘든 이 시국에 신곡을 쏟아낸다니요. 이것은 강문경 가수의 음악적 역량이 폭발하다 못해 흘러넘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연말 전국 투어의 뜨거운 열기가 채 식기도 전에 내년 초나 중반쯤 또다시 대한민국을 강타할 새로운 히트곡이 탄생할 것이라는 강력한 시그널. 강문경 신곡 세 곡, 추가 신곡이라는 이 미친 조합은 그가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시대를 이끌어갈 가왕의 자리에 오를 것임을 천명하는 것입니다. 트로트계는 긴장해야 할 것입니다. 강문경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몰려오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사랑님들이 해낸 위대한 업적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제 스타트 투표 결과를 보셨습니까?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일 위 강문경. 그런데 이 위와의 표 차이가 무려 백만 표. 이건 숫자가 아닙니다. 이건 광기에 가까운 사랑입니다. 어떻게 이런 격차가 가능합니까? 초저녁까지만 해도 박빙이라며 걱정하던 그 순간, 우리 사랑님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스마트폰을 부여잡고 손가락에 불이 나도록 투표 버튼을 눌렀던 것입니다. 이것은 투표가 아니라 전쟁이었고, 여러분은 그 전쟁에서 승리한 위대한 전사들입니다. 생각도 안 했다라며 겸손해하던 가수님조차 깜짝 놀라게 만든 우리 사랑님들의 마술 같은 결속력. 밤잠을 줄여가며 만들어낸 이 승리는 결국 장애 영유아 시설 생필품 기부라는 아름다운 선행으로 이어졌습니다. 강문경의 이름으로 세상에 빛을 전하는 이 순간, 우리가 흘린 땀방울은 보석보다 빛나는 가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미치도록 자랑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유튜브 알고리즘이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십일월 삼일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에서 강문경 가수가 불렀던 모정의 세월. 다들 본방 사수하셨죠. 하지만 한 번으로는 부족합니다. 백 번, 천 번을 봐도 부족합니다.
그날 강문경 가수의 눈빛을 기억하십니까? 가사 한 줄 한 줄을 씹어삼키며 토해내던 그 절절한 한과 슬픔, 그리고 폭발하는 가창력. 그 무대 영상이 지금 케이비에스 공식 채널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영상이 아닙니다. 강문경 가수의 영혼이 담긴 기록입니다. 지금 당장 달려가야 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감동의 댓글을 남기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왜냐고요? 좋아요와 댓글이 폭발해야 유튜브 알고리즘이 가, 이 가수가 대세구나 라고 인식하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영상을 뿌리기 때문입니다. 강문경의 노래를 모르는 사람이 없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사랑님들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응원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더 멀리, 더 높이 퍼져나가도록 지금 바로 우리의 화력을 보여줍시다. 사랑하는 사랑님들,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내년 오월까지 이어지는 전국 투어의 대장정, 쏟아지는 신곡들의 향연, 백만 표 차이로 증명한 압도적 일 위의 위엄, 그리고 전설로 남을 가요 무대 영상까지. 사랑하는 연희연희 가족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사랑님들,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은 하나하나가 가슴 벅찬 이야기들 뿐이었습니다. 전국 투어의 연장, 쏟아지는 신곡, 압도적인 투표 일 위, 그리고 레전드 무대 영상까지. 지금 우리는 강문경이라는 거대한 별이 가장 밝게 빛나기 시작하는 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서주경 대표님의 치밀한 기획력과 강문경 가수님의 천재적인 재능, 그리고 우리 사랑님들의 헌신적인 사랑이 삼위일체가 되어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어제 콘서트 전석 매진으로 심장을 쫄깃하게 만들더니 오늘은 압도적 일 위 달성으로 우리를 울립니다. 내일은 또 어떤 기적 같은 뉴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강문경 가수님과 함께하는 하루하루가 축제이고 기쁨입니다. 우리는 지금 강문경이라는 역사적인 가수의 전성기를 함께 걷고 있습니다. 이 가슴 벅찬 순간을 놓치지 마십시오. 서주경 대표님이 예고한 그 정신없는 스케줄 속에 우리도 함께 정신없이 행복해집시다.